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중국의 속국이 될 것입니다, 여러분. 우리나라 지하자원이 납니까? 뭐 납니까? 석유도 안 나지 않습니까? 첨단 기술로 우리나라 지금 먹고 살고 있는데 기술 유출하는 거 막자, 간첩죄 적용하자, 군사 기밀 빼가면 안 된다 라고 해서 개정하려고 했는데 반대했는 당이 어느 당입니까, 여러분? 민주당에서 그 간첩죄 개정을 반대했다는 뜻 아닙니까? 이렇게 해서 결국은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군사 기밀 빼가고 이미 우리나라에 중국 화교 포함해서 팔십만 명 이상이 들어가 있습니다. 스카이 대학 가는 게 우리나라 학생이 스카이 대학 가는 것보다 중국인들이 스카이대 가는 게 더 수월하도록 돼 있고, 로스쿨 통해서 변호사 되고 판검사 되는 것도 중국인들이 더 쉽게 갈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결국은 우리나라의 중국인들이 정치적으로 그리고 군사적으로 경제적으로 투자를 해서 결국은 점점 점점 남한이 바로 중국 땅의 백분의 일밖에 안 되는 이 땅덩어리가 결국은 머지않아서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중국의 속국이 될 것입니다, 여러분.